목자들이, 목동들이 벌써 양과 염소를 끌고 나가는 모습들도 보고 있고 아직 출발하지 않은 친구들도 보는데, 저희가 시간을 갖고 한번 이 지역에 한번 차를 세워서 나중에 볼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. 우리가 내일, 오늘과 내일 어, 우리가 다른 데서 주무시고 난 다음에 다시 여기로 올 거예요. 여리고로 이틀을 더 주무실 거예요. 그때 여러분들이 이 주변의 광야의 모습을 좀 더 볼 겁니다. 왼쪽을 한번 자세히 보세요. 아직 풀이 네, 누래서 파랗진 않지만, 근데 마치 칼집을 내놓은 것처럼 이렇게 옆으로 쫙 빗금이 나 있죠. 보이셔요? 네. 이게 바로 뭐냐면 어, 양의 길이라고 그래요. 양들이 다니는 길이에요. 근데 저 양의 길을 뭐라고 그러냐면 의의 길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 의의 길. 왜냐하면 양들이 무엇을 보고 쫓아가냐면 목자를 보고 쫓아간다. 그러니까 선한 목자를 쫓아가는 삶이 의의 길이다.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선한 목자를 잘 만나는 것이요, 우리가 주님의 길을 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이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요, 선생을 누굴 만나느냐, 목회자를 누구를 만나느냐, 랍비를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는 의의 길을 사느냐 불의한 길을 사느냐, 이것을 저런 길에다가 비유를 하고 있는 것을 흥미롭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요, 양들은 하루 종일 고개를 쳐들고 다니지 않고 고개만 푹 쳐박고 먹기만 합니다. 먹다가 가끔 머리를 가끔 듭니다. 뭘 보냐면 목자가 어딘지 확인만 합니다. 목자가 뭘 하든지 상관없습니다. 그냥 목자가 있기만 하면 됩니다. 요즘에 저 목자들은 뭘 한다고 그랬죠 제가? 네, 핸드폰으로 영화 보고 있습니다. 들어 누워 자고 있습니다. 전혀 상관없습니다. 목자가 있는 자리에 있기만 하면 됩니다. 그 만약에 목자가 없잖아요. 양들은 혼란에 빠집니다. 그래서 저 양들이 밑으로 떨어지든지 떨어졌을 때 부러지든지 죽든지 잃어버리든지 그렇게 하는 거죠. 그래서 목자는 항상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이 바로 이제 이 사람들이 가르침 가운데인데, 여러분 이것을 성경에 어떻게 표현하냐면 소경이 소경을 이끈다 그러죠. 바로 그 소경이라는 것이 목자가 보지 못하고 목자가 그 길을 잘못 인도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소경이 된다. 그래서 결국은 죽음에 이른다. 이런 가르침도 이런 유대 광야에서의 가르침이 함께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. 자, 지금 우리가 올라가는 이 길이요, 어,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인데 점점점 자 뒤에 보이시면 이렇게 고개를 내밀어서 보시면 제가 앉았습니다. 저 위에 산 위에 마을이 보입니다. 지금 딱 보면 탑이 세 개가 보여요. 왼쪽에 하나, 중앙에 하나, 오른쪽에 하나. 좀 더 가까이 가면 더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. 제일 왼쪽에 있는